샘코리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래된 적벽돌 상가주택 지반침하 구조보사를 소개합니다. 이 오래된 노후주택과 1층 상가건물 지반침하로 건물 바닥이 균열이 가고 계단벽도 균열이 가고 외벽 적벽도 균열이 가고 지반침하로 건물 내리가 붕괴하면서 오래된 노후 상가주택 지반침하 구조보사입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100년이라도 건물이 붕괴한다게 꼼꼼히 공사 중입니다. 이 오래된 노후 상가주택도 오래전 건물 신축할 때 땅속 기초 파일공사와 땅속 연약지반공사가 미비하고 부표물 배수 문제로 건물이 균열하고 건물이 침하되어 건물이 붕괴하면서 지반침하 구조보사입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최신 장비와 30년 경력 초특급 기술자가 100년 가도.